자, 아버지께서는 세 딸들에게 콩 하나씩을 주면서 뭘 준비하라고 하셨어요? 할아버지 생신 선물을 준비하라고 하셨죠. 근데 큰 딸은 어떻게 했어요? 콩 하나를 그냥 창 밖으로 던져버렸어요. 둘째 딸이 콩을 밭에다 심은 까닭은 무엇인가요? 왜 밭에다 심었을까? 콩을 심어 놓으면 가만히 둬도 그냥 무럭무럭 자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장면 자요거 우리 막내딸 어떻게 콩 하나로 송아지를 선물로 마련했어요? 콩으로 꿩을 잡고 여기 우리 꿩 꿩을 잡고 꿩을 팔아서 병아리 한 쌍을 사고 그다음 병아리를 어미 닭으로 키우고 닭이 달걀을 나오면 병아리를 까게 해서 다시 어미 닭으로 키우고 이렇게 닭들을 팔아서 송아지를 샀습니다. 그러면 인물이 어떤 표정과 목소리로 말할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버지가 이제 너희도 많이 컸으니 내년엔 할아버지 생신 선물을 준비해 보아라. 어떤 표정과 어떤 목소리로 말할 것 같아요? 뭔가 옛날 어른들처럼 점잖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점잖은 목소리로 얼굴 표정은 어떨 것 같아요? 자, 우리 아버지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아빠, 아빠가 나를 볼때 표정이 어때요? 뭔가 미소를 띠고 있거나 음, 살짝 웃는 표정으로 딸들에게 이야기를 하겠죠. 2번 봅시다. 그럼 큰딸은 어떤 표정으로 어떤 목소리로 말을 할것 같아요? 작디작은 콩 하나로 선물을 준비하라고 말도 안 돼. 요거를 어떤 표정으로 해야 될까요? 말도 안 돼라고 했으니까. 표정은 뭔가 인상을 찌푸리면서 이렇게 인상 쓰면서 목소리는 불만 섞인 목소리로 읽으면 되겠죠. 작디작은 콩 하나로 선물을 준비하라고? 말도 안 돼. 한번 읽어볼까요? 그 다음 둘째 딸 콩을 심어놓으면 가만히 둬도 무럭무럭 자랄 테니까 이거는 어떤 표정과 어떤 목소리로 읽어야 될까요? 자 지금 이 둘째 딸은 뭔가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아도 콩은 그냥 알아서 잘할 거라고 생각해요. 콩을 지금 하찮게 여기고 뭔가 되게 귀찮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귀찮은 표정과 콩을 좀 하찮게 여기는 목소리로 읽으면 될것 같아요. 뭐, 콩을 숨어 놓으면 가만히 둬도 무럭무럭 잘할 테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막내딸. 우리 막내딸이 꽝을 팔아서 무엇을 살까? 자, 요거는 어떤 표정과 목소리로 읽어야 돼요? 자, 지금 꽝을 팔아서 지금 뭘 살지 막 고민 중이야. 뭘 살까? 기분 좋은 목소리로 읽을 것 같아요. 그리고 표정은, 아, 꽝을 팔아서 뭐 사지, 뭐 사지. 뭔가를 생각하고 뭐 곰곰이 떠올리는 표정으로 읽으면 될것 같아요. 콩을 팔아서 무엇을 살까? 기운 좋은 목소리로 읽으면 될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인물의 표정과 목소리를 알맞게 하면서 콩한 알과 송아지를 한번 읽어 볼 거예요. 우리 동화 구현하는 선생님들처럼 느낌을 살려서 소리 내어 콩 하나과 송아지를 한번 읽어 봅시다.